알파크머르.
아마버르 오늘은 뭐냐?
이거 할 거야.
또 나 시킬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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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했잖아 너는.
<laughs>
내가 그거 너 하고 영상 올리고 나서 생각을 해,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내가 한 적이 없어.
아 그래?
내가 직접 해서 올린 게 없어.
네가 만들어 놓고?
어, 운터랑 너한테만 시켰던 기억이 나.
어.
내가 해보겠습니다. 뭐 나는 제작자라서 금방 깰 거거든?
어. Flag.
<laughs> 네가 여기서 여기 카메라로 이렇게 찍고 있어봐.
<laughs> 어. 아 오키 오키.
어, 내가 딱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한번 잘 찍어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 느낌. 아, 이 느낌 좋아. 어, 오랜만이야. 어, 이 느낌. 자, 찍고 있지?
그럼 그럼.
자, 갑니다.
예.
자, 뭐 처음에, 처음에 쉽거든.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너무 급하게 갔어.
쉬.
간만에 너무 급하게 가서 그래. 어, 자, 여기냐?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딱 가서 뭐 여기까지는 바꾸면 됐던 거.
거기냐? 어.
네가 여기가 어려웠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추진을 딱 받아서 요렇게, 요렇게 딱! 봤냐?
오.
한 방에.
오.
여기가 굉장히 거리가 먼데 이렇게 해주면 쉽거든? 자, 여, 여기는 블럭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옆으로 살짝 이렇게 가면 되고요.
어, 그렇구만.
자, 네가 여기서 떨어졌지.
어.
요거는 의외로 쉽습니다.
어떻게 가지기를.
앞으로 달려가면서 점프하면 가. <laughs> 어이? 이렇게 하면 가지는데? <laughs> 뭐지?
<laughs> 저기요, 공략이 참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면 가져. 아, 진짜야 이거. 그냥 달려가서 점프하면 되게끔 해놨어. 이렇게 하고
자, 여기까지 뭐 간단하게 올라가고.
위에를 볼 필요가 없어. 그냥 달려가면서 점프. 그렇지!
오.
요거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대로 가면 되고, 여기가 여기 사이가 있거든. 여기로 들어가줘야 된다.
음.
요렇게.
오.
여기도 지금 점프하면 걸리거든. 조심해서 옆으로 살짝 빠져나오듯이 빠져나와서 요렇게. 그렇지!
오.
봤냐?
허.
여기서 어떻게 여기로 어, 여기로 못 올라가는데?
역시 제작자는 다른 건가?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여기 바로 뛰면은 내가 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어! 어! 살았어! 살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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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찍고 있지? <laughs>
<laughs> 어.
와! 와! 안 돼! 아, 마음이 아파!
<laughs>
마음이 아!
야, 거의 태초인데 그냥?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서 달려가면서 태하!
어. 대하.
달려가면서 태하! 금방 갑니다. 이렇게. 아, 아유, 왜 이렇게 안 가지는 건데 도대체 저기. 아, 왜 이렇게 빡빡해?
네가 만들었잖아요.
진짜 쓰레기 아니, 아니 <laughs> 자, 오 분 안에 깨겠습니다.
<laughs>
오 분 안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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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거든?
어허.
오, 오케이.
빨라, 빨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밑으로 한 칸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뛰는 거야.
음, 아, 저게 하나가 일부러 나와 있는 게 아니었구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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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아, 좋았어.
어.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여기에도 추진을 딱 받아서 따!
어. 어.
나이스. 나 저기 꼬린 좀 보여. <laughs> 내가 여기는 내가 조금 봐줬거든?
<laughs>
떨어져도 한 방에 안 떨어져.
아, 뭐야, 세이브 포인트 같은 거야?
그건 아닌데 여기 중앙으로 떨어지면 쭉 떨어져. <laughs> 자.
아, 저기 왼쪽 위에 녹색 양털 저기
아, 안 돼! 중앙으로 떨어지면 쭉 떨어져. <laughs> 아, 안 돼!
저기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까지 떨어져! 아니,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나?
얼마 안 떨어졌어.
얼마 안 떨어졌다니 한참을 떨어졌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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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태하. <laughs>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아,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네, 아주. 아이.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어.
자, 여기서 잠깐 떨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점프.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가고, 자, 여기서 좀 천천히 뛰어도 되거든, 여기는.
음흠.
이런 식으로.
어.
자, 여기서 아까 나 떨어졌지?
음흠.
야! 오케이.
어.
왼쪽은 길이 아니야. 여기 오른쪽에 여기 여기 틈새가 있거든?
음.
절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음.
절로 가야 돼. 텟! 텟! 야, 세이브 세이브! 오, 살았다!
아.
과거에 나 고마워! <laughs> 어이, 과거에 나 고마워.
<laughs>
저런 걸 만들어놨다니. 다니. 과거에 나는 천사야! <laughs> 어휴, 어휴, 저거를 만, 어휴.
<laughs> 어우.
자, 이제 여기가 어려워.
아하.
내가 여기 테스트하면서도 정말, 아, 여긴 정말 똥이다 라고 생각했던 곳이야, 여기가. 뒤로 살짝 점프하면서 앞으로 달려가야 되거든?
어. <laughs>
야, 이거 되냐?
어.
이게 되냐? 와! 와!
오!
이게, 이게, 이게 되네!
야, 이게 되네.
<laughs> 야, 이거 깼지, 이거는? 아, 이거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머냐, 이거?
<laughs> 어.
아, 야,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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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laughs>
아, 여기, 여기 밑에서 하는 거야. 밑에서, 밑에서. 여기서, 여기서 안 되냐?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서, 여기서.
거리가 안 되는데?
그렇지!
아. 클리어.
와, 진짜 똥 쓰레기다.
와.
<laughs> 아, 뭐.
야, 너도 그렇게 느끼냐?
야, 진짜 어렵다. <laughs> 아, 또 떨어질 땐 되게 시원하게 떨어지네. 어. 두 번 떨어졌는데 태초로 왔어. 쩔어.
<laughs> 맵 참 악랄하게 잘 만들어놨다, 야.
<laughs> 나는 야 되게 재밌게 만들었어. 근데 맵을 확장시켜도 되게 재밌겠는데? 이거 확장시켜서 배포할까?
어, 그것도 괜찮은데?
사람들이 고통. <laughs> 아, 재밌다.
어, 재밌네. 잘 만들었네.
여기 빼고 여긴 좀 쓰레기 같아.
<laughs> 맞아요. 쓰레기가 맞아요, 여기.
<laughs> 다이렉트로 꽂아 넣네.
팩트.
태하.
태하.